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아홉 시 뉴스에 우리 임영웅님이 이 다이아클럽에 오늘 승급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이고, 아홉 시 뉴스가 끝나자마자 네, 임영웅님이 다이아클럽에 입성을 했다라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아홉 시 한 삼십 분 넘어서 보니까 우리 서울 강남에 사시는 우리 임영웅 마케팅 이사님이시네요. 오구님 아침 뉴스 끝나자마자 멜론 임영웅님 다이아클럽에 입성했습니다. 축하 축하해 주세요 라고 보내왔습니다. 이뿐만 아니죠. 네, 이, 이분은 누구셔? 네, 에, 안양에 사시는 우리 분도 축하해 라면서 쌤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하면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백억 백칠십이만 보내주셨습니다. 또 이분은 서울 비비언니, 동대문에 사시는 비비언니께서도 백억 다이아클럽 승급 완료 이런 것을 캡처를 떠서 보내주셨고요. 양재동의 우리 충북 단양 출신 누적 백억 달성 다이아클럽 승급 완료 축하해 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에, 물망축구님께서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물망축구님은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적어주셔서 에, 제가 영상을 빨리 만들게 됐습니다. 뭐 이후로도 축하 인사가 올 것 같은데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전해야 되기 때문에. 자, 물망쭈꿈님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경에 멜론 누적 스트리밍이 백억 백칠십이만의 달성, 솔로 가수 최초 다이아클럽 정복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우주 안에서 더 반짝이며 빛나는 별빛님들, 우리 가요계의 역사에 오래도록 회자가 될 또 하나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해냈다는 벅찬 마음과 기쁨, 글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가슴 시큰함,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하나만으로 뭉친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 다이아클럽 입성을 앞두고 응원을 멈추지 않았던 이 별빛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임영웅을 아끼고 에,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서 맺은 사랑의 결실 다이아클럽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다이아클럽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면은 New Billions Club 해서 임영웅 백억 달성 다이아클럽 승급 완료 떴고요. 그 밑에 백억 백칠십이만 스트리밍이 떴습니다. 네. 보니까는 예, 구체적으로는 에, 하루 동안에 칠백육만 오천삼백 회의 스트리밍이 일어나서 지금 백억 백칠십이만을 넘었다라는 아주 역사적인 기록이 나왔죠.
지금 역대 빌리언스 클럽을 들어가 보니까 백억짜리 눌렀죠. 눌렀더니만 임영웅님이 있고 그 옆에 누가 하나 있죠. 네, 여기가 바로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누적 스트림이 백삼십일억. 네, 백삼십일억이고 바로 옆에 우리 영웅님이 이제 백억 입성을 했습니다. 진짜 이 솔로 가수로서 와, 넘사벽입니다. 자, 지금까지 임영웅님이 노래가 멜론에 들어가 있던 거 어떤 것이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임영웅님이 미워요를 했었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 멋이 중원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건 뭐지? 요거는 아, 무슨 노래더라 이게? 엘리베 미워요, 소나기, 그 다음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이건 엘리베이터였고 이때가 계단 말고였나요? 네, 이렇게 이백구만 이렇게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나만 믿어요. 그렇죠? 이제 나만 믿어요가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역사가 쓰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 요게 이제 나만 믿어요. 그렇죠? 이제 나만 믿어요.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피아노 버전이군요. 피아노 버전. 그 다음에 히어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구일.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 네, 사랑은 늘 도망가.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일 집 앨범이 나왔죠. 완전히 뛰어 올라갔죠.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일 집 앨범이 나오면서 진짜 기록이, 새 기록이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폴라로이드, 다음에 에, 모래알갱이, 두 오어 다이, 그 다음에 온기까지 이렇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육일까지. 와, 역시 이 신곡은 열두 곡이 묶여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스트리밍 숫자가 확 올라가죠. 삼 점 오 billion, billion, 그리고 육백칠십삼 밀리언, 이렇게 밀리언이나 billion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임영웅님의 멜론에서의 멜론 전당, 그 또 백억 다이아클럽 입성을 정말 완성을 해냈습니다. 아, 진짜 우리, 우리 영웅시대 분들, 네, 정말 함께 축하드리고요. 그러면서도 대단하시다는 말을 다시 한번, 예, 전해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도 전해드립니다. 모두가 다 애를 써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뭐 특정 누가 한두 사람이 애쓴 것보다는 모두가, 영웅시대 모두가 애를 쓰고, 예, 마음 졸이면서 임영웅님의 다이아클럽 입성을 시켰습니다. 역사적인 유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아마 오늘 여러 가지 뉴스에서 종편에서 이 얘기가 난리가 날 겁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지켜보시면은 여러분들도 <laughs> 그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임영웅님의 이 다이아클럽 입성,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에, 예정으로 떴었는데 예정이 빠르게 에, 진도가 나가서 오늘 오전 아홉 시 아니면 아홉 시 반 그 사이에 드디어 백억 클럽에 들어갔다라는 우리 축하의 메시지를 이렇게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예. 계시고 정확하게는 지금 백억 백칠십이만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마 이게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쯤 가면은 훨씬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물망축꿈님께서 말씀 잘하셨죠? 우주 안에서 더 반짝이며 빛나는 별빛들, 우리 가요계 역사에 오래도록 회자될 또 하나의 새로운 기록. 네, 드디어 우리가 해냈다라는 가슴 벅찬 마음, 기쁨, 글로 표현하기 어렵죠. 저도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똑같은 심정이 아닐까 싶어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더 올라갈 때 어디로 가야 되나? 백억? 이제 맬론의 전당에서도 준비가 없어요. 없어. 백억이 제일 위입니다. 백억이. 네. 여기 구백구십구억? 아, 천억 클럽. 천억 클럽밖에 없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또 새로운 뉴스가 올라오면은 제깍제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요. 건행.